샬롬, 이월 둘째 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. 지난 육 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선암마을 복지재단 후원으로 연기면에 장학금 전달을 했습니다. 지역사회를 섬기는 데 더욱 힘쓰는 복지재단이 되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설 명절을 맞아 삼 세대 연합예배로 이 부 예배 한 번만 드립니다. 식사는 가정별로 해주시고 각 가정에 주님의 임재와 사랑이 가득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제자훈련 이기생을 모집합니다. 안내데스크에 준비된 신청서에 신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 바랍니다. 중고등부와 청년이 함께하는 연합캠프가 이월 십육 일 금요일부터 십칠 일 토요일까지 교회에서 있습니다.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시작하라이며 강사는 성서유니온 목사 코칭 박동진 목사님과 문용호 목사님이 섬겨주십니다. 장학시험은 십칠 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. 문의는 김상희 사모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수요 생수기도회는 세종지방의 청지기 세미나로 조치원 제일 침례교회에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김덕신 목사님을 강사로 드려집니다. 교회 출발은 일곱 시이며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남숙현 권사님 장남 안계영 형제 결혼식이 십칠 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대전 에스가든 웨딩홀에서 있습니다. 교회 출발은 열두 시 십오 분이며 교회에서 같이 가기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간사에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외에 나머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